안녕하세요. 오늘의 내가 본 카페는 용인의 커피라이커스입니다. 주차 공간은 따로 없고 카페 앞 길가에 하셔야 해요. 아래쪽과 위쪽으로 주차가 가능해요. 그럼 이제 카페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 초록초록한 작은 마당이 펼쳐져요. 마당에는 낮에도 조명이 켜 있어서 사진이 예쁘게 잘 나오는데요. 앞에 여섯 장은 오월의 낮과 밤의 모습이고 마지막 두 장은 팔월의 모습이에요. 예쁜 마당을 지나 이제 내부로 들어가 봅니다. 들어가면 바로 주문하는 곳이 나오고 좌우 다른 느낌의 좌석과 외부 테라스, 지하와 이 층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원두와 몇 개의 쿠키가 있는데 평일 낮에는 쿠키 종류가 하나였어요. 저희는 카페라떼와 아이스 초코를 주문했는데요. 카페라떼는 고소하고 풍부한 맛이 정말 맛있었고 아이스 초코는 생초콜릿 맛이 느껴지면서 정말 부드러웠어요. 그럼 이제 카페의 모습을 보실까요? 왼쪽에는 모던한 느낌의 소파가 놓여 있어요. 소파가 편하고 예뻐서 사진이 잘 나와요. 소파 매장 같은 분위기의 공간을 뒤로하고 주문한 곳 뒤편으로 걸어갑니다. 입구 쪽에서 주문하시고 이쪽에서 받아가시면 돼요. 야외 테라스와 지하 이 층 공간은 잠시 뒤에 보시고 음료 받는 곳 옆에 숨겨진 포토스팟 먼저 보여드릴게요. 주변 곳곳에는 좌석이 놓여 있어요. 그리고 통로에 위치한 소파 자리도 그냥 지나치시면 안 돼요. 매번 달라지는 작품과 함께 시크한 사진을 찍으실 수 있답니다. 그리고 바로 이곳! 예전과 모습이 달라져서 아쉽지만 그래도 사진을 찍어봅니다. 이 길의 옆쪽에는 각각의 프라이빗한 공간이 세 개 있어요. 카페 입구의 왼쪽이 모던한 느낌이었다면 카페 입구의 오른쪽은 콘크리트의 느낌이 매력적이에요. 이렇게 아기자기한 공간도 있답니다. 자, 그럼 이제 지하로 가보실까요? 지하는 카페가 아닌 갤러리 공간이에요. 이날은 어두운 색감이 매력적인 작품들이 전시 중이었는데요. 작품을 보니 해외여행이 너무 그립더라고요. 작품을 감상하며 멋진 사진도 남겨봅니다. 그럼 이제 이 층으로 가보실게요. 이 층도 카페가 아닌 가구 전시장이에요. 예쁜 세면대와 벽에 걸린 작품으로 눈이 즐거운 곳이랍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아찔한 경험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숨겨진 공간도 구경이 가능한데요. 저 끝쪽은 작업실이라 사람이 계시기 때문에 이쪽이 구경과 사진 찍기에 좋아요.
여기서 거울에 비치게 사진을 찍으면 잘 나온답니다. 그리고 이 층에만 화장실이 있는데요. 여자 화장실은 들어가면 바로 한 칸이 나와요. 책상처럼 생긴 세면대가 인상적이었답니다. 이제 다시 일 층으로 내려와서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이 카페의 하이라이트인 테라스. 오월에 가시면 나무에 꽃이 피어 있어서 더 예뻐요. 그리고 이건 팔월의 모습이에요. 외부 테라스가 가장 매력적인 곳인 만큼 하늘이 맑고 구름이 예쁠 때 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지나치기 쉬운 이 자리도 밤에 분위기 있게 나와요. 그리고 바로 이 자리. 여기가 가장 인기 있는 자리랍니다. 커피라이커스에 가시면 노을을 꼭 보고 나오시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뒤로도 외부 테라스가 쭉 이어져요. 여름에는 햇빛 때문에 이 뒤쪽이 시원하고 앉기 좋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카페 입구 쪽과 연결돼요. 오늘 내가본과 함께한 곳은 외부 테라스가 매력적인 곳인데요. 주말에는 사람이 많으니 평일 방문을 추천드려요. 이 근처에 또 다른 멋진 카페를 보시려면 우측 상단의 카드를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